여기서 좀 더 이 유튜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부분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이제 윤석열 후보와 저희 어떤 유사한 점을 생각하셔서 둘이 이제 힘을 합쳐서 정권 교체를 이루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제가 처음에 정치에 들어올 때부터 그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사실은 많으셨어요.
네.
그러나 제가 이제 컷오프 되고 나서 과연 저희 그 앞으로의 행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많은 분들은 그대로 이제 최종 후보가 결정될 때까지는 그대로 있는 게 옳지 않느냐 이런 분들도 계셨고, 또 그래도 그 지지하는 후보에 대해서 또 힘을 실어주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네.
저는 어쨌든 최종적으로 홍준표 후보를 지지한 그러한 그 결정을 했는데요. 크게 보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 안정적인 국정 운영의 역량이라는 측면과 또 정치 앞으로 이제 정권 교체뿐만 아니라 새로운 그 이 정권 교체 이후에도 정말 우리 정치가 새로워지지 않으면은 또 같은 이러한 그 이 국민들의 실망, 국민들의 어떤 정권 교체에 대한 여망이 또 실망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정치가 좀 바뀌어야 된다는 정치 교체에 관한 그러한 그 가능성 이런 것들을 봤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확장성과 도덕성들이 있는데, 우선 이제 그 국정에 관한 어떤 국정 운영의 역량이라고 보면 제가 이제 30여 년 법관 생활을 하고 또 감사원장으로 이제 3년 6개월, 제가 6개월 정도 이제 임기를 못 채웠습니다만 국정에 관해서 그래도 전반적인 어떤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나와서 대선 레이스를 뛰어보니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그 역량은 그 대통령으로서 다뤄야 할 분야의 어떤 넓이와 폭과 깊이라는 거는 차원이 다른 문제더라고요.
네. 예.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많은 것들을 알아야 되죠, 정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남아있는 4명의 그 경선 후보들 중에는 그래도 한 20여 년 동안 정치를 해오면서 뭐 원내대표, 당대표, 또 경남도지사로서 행정 역량 이런 것들 고루 갖춘 후보는 홍준표 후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예. 네. 예. 네. 그렇죠. 네. 예. 네.
그래서 대통령으로서의 업무 수행에 있어서 가장 잘 준비된 후보라는 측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정권이 교체된 이후에 이제 뭐 여야가 바뀐다면은 거대 야당과 이제 어떤 정치적인 어떤 그 협치 또는 그렇죠, 예, 상당히 지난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만약 정권을 교체한다면 그렇죠. 맞습니다. 네.
거기에는 어떤 정치적인 역량과 또 결단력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노련한 정치적인 경험이 있는 홍 후보의 어떤 그 국정운영 역량에 관한 걸 한번 제가 우선적으로 한번 높이 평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정권 교체를 그 넘어서 이제 정치가 좀 새롭게 바뀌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도 홍 후보가 가장 적합한 후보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네. 예. 그 부분은 정치 경력이 가장 오래된 분인데 정치 교체하고 직관적으로 연결은 잘 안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잘 안 되시죠.
예.
예, 그러나 제가 본 건 홍 후보는 이제 계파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 계파가 없죠.